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지프 랭글러 삼 점 육 스포츠 투도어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겠습니다. 본넷도 보시면 스크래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시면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네, 깔끔한 거 확인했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육 점 이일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뒤쪽 휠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구삼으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네, 봤을 때 후방 센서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측면 볼게요. 먼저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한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도어 열었을 때 밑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쭉 보시면은 앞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네 쪽 다 컨디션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만 육천팔백칠십삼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네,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되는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있고요. 밑에 쭉 보시면은 컵홀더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보시면은 봤을 때 시트 상태 컨디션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top 부분 오픈 가능하고요.
엔진룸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엔진 부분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보신 차량은요, 지프 랭글러 삼 점 육 스포츠 투도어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